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하나바이블 초등부 1과정 2학기 시작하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다들 책 준비되어 있죠? 우리 23과 한번 펼쳐볼게요. 다 준비됐나요? 자, 오늘의 23과 제목은 약속의 말씀을 어떻게 해야 하나요? 예요. 우리 친구들 공과를 하기에 앞서 하나님께 먼저 기도해야겠죠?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실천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여기 준비되어 있는 요절 찬트 보고 올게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호수아 1장 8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호수아 1장 8절.
우리 친구들 요절 찬트 재밌게 보았나요? 우리 지난주에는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며 마음에 두어야 한다는 것을 배웠어요. 오늘은 여호수아서 말씀을 살펴보려고 해요. 우리 함께 제목을 읽어볼게요. 약속의 말씀을 어떻게 해야 하나요? 잘했어요. 여호수아는 모세의 후계자예요. 여호수아서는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가는 이야기로 가득 차 있어요. 오늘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 하나님께서 모세의 후계자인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약속에 대해서 함께 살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말씀 속으로 가볼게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것은 전쟁에 대한 준비가 아니었어요. 그것이 무엇이었는지 여호수아의 오첩 반상에서 찾아 동그라미 표하고 괄호를 채우세요. 여기 보면 여호수아의 밥상이 아주 먹음직스럽게 준비되어 있네요. 여기 밑에 말씀이 적혀 있고 괄호가 있어요. 이 부분을 채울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채우기 전에 함께 이야기를 들어볼 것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을 정복하기 전에 모세의 후계자로 누구를 세우셨다고 했죠? 맞아요. 여호수아예요. 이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실천하는 것이 여호수아에게 가장 필요하다는 것이었죠. 모세라는 위대한 지도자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을 이끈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을 거예요. 어떻게 이 많은 백성을 이끌어야 할지, 어떻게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을지 수많은 고민이 여호수아에게 있었을 거예요. 그런 여호수아에게 오늘 말씀은 그 방법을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 함께 말씀의 빈칸에 채워볼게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여기에 뭐가 들어갈까요? 맞아요. 주야. 밤과 낮으로 주야 써볼게요. 주야로 그것을 무엇을 해야죠? 묵상. 어디 있을까요? 오케이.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무엇을 넣어야 될까요? 맞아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호수아 1장 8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다 맞게 적어 보았나요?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에 앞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실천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먼저 묵상은 우리가 언제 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 보면 주야로, 다시 말해서 언제나 해야 하는 거예요. 언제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모습이 꼭 필요해요. 그러면 우리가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것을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지키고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이 말씀은 여호수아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에게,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사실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 여호수아 1장 8절을 함께 적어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천천히 말씀을 생각하면서 1 써볼게요. 자, 율법책을 어디에서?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우리 앞서 적었던 주야나 묵상과 같은 핵심 단어는 좀 크게 한번 적어볼게요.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어떻게 해야 되죠? 맞아요. 지켜 행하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는 내 길이 평탄하게 해주신대요. 빈칸이 좀 적으니까 밑에다가 더 이어서 적어볼게요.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다 적어보았나요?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 아멘. 아이고, 제가 다를 빼먹었네요. 다 지켜 행하라. 다 됐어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친구들, 우리는 여호수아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묵상은 언제나 해야 하고 실천은 꼭 지켜 행하는 것이라고 살펴보았어요. 이제 이 생활 속으로 활동을 통해 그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찾아보고 아래 서약서에 다짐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여호수아와 같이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위해 성경 읽기, 큐티, 생활, 예배 참석, 기도 생활 총 4가지의 영역을 다짐해 보려고 해요. 성경 읽기, 큐티 생활은 친구들이 지킬 수 있는 만큼의 목표를 세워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여호수아 서약서를 보면 여호수아와 같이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위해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자, 첫 번째 약속. 나는 한 주에 성경, 저는 10장을 읽겠습니다. 나는 한 주에 월, 화, 수, 목, 금, 토요일까지 6회 이상 큐티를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겠습니다. 저는 매주 예배 참석에 힘쓰겠습니다. 또 마지막 약속. 나는 매일 몇 번씩 기도할까요? 아침 기상, 식사 기도, 자기 전, 등교, 하교, 기타 합하면 한 8번은 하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적어봤어요? 자, 다 적었으면 여기 날짜를 적고 서약자를 적으시면 돼요. 각자의 이름을 적는 거 잊지 마세요. 날짜는 2021년 7월 4일 서약자 조혜영 이렇게 적어보았어요. 이제 좀 더 구체적인 실천 계획을 함께 세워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성경 읽기는 언제 어디에서 할지 정해주세요. 그리고 이 큐티 생활은 언제 어떻게 할지 계획을 세워주면 돼요. 또 예배에 빠지지 않기 위해 주일을 어떻게 준비할지 기록해 주시고 기도 생활은 어떻게 할지 우리 친구들이 다짐을 적어보세요. 우리 함께 해볼까요? 성경 읽기는 저는 매일 잠자기 전에 집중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잠자기 전 앞에 10장을 읽겠습니다라고 했으니까 10장씩 읽겠습니다. 자, 큐티 생활은 일어나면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큐티는 일어나면 세수도 좀 하고 정신 차리고 가장 먼저 큐티 생활을 하겠습니다. 자, 예배 생활은 토요일에는 일찍 잠에 들어야겠어요. 그래야 주일날 맑은 정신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잖아요. 우리 친구들은 한 9시에 잠자리에 들어야겠네요. 그죠?
들겠습니다. 자, 기도 생활은 저는 기도 생활을 할 때 기도 수첩을 만들어 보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예전에 하나바이블에서도 기도 수첩 이런 활동들을 했거든요. 그것을 이어서 우리 친구들도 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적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 적었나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실천할 계획을 세워보는 게 정말 중요해요. 구체적인 계획이 없으면 우리가 실천하기 힘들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실천하는 일만 남았어요. 한 주 동안 우리가 적은 이 여호수아 서약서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실천하는 하나님 나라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하나바이블 초등부 1과정 2학기 학생용 과정용 미션북을 함께 살펴볼게요. 우리 친구들 23과 페이지 열어주시고요. 다 펼쳐보았나요? 23과 약속의 말씀을 어떻게 해야 하나요? 우리 공과 앞서서 함께 해봤죠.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또 말씀을 들었던 부분들이 여기에 다 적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천천히 이 부분을 읽어보세요. 그리고 성경 이야기도 보시면 돼요. 그리고 미션 1, 요절 쓰고 chant 따라하기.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을 쓰고 또 여기 chant QR코드를 이용하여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가나안 땅으로 가는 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배웠죠? 우리 다음 주에 함께 배울 말씀, 한 주 먼저 말씀 묵상하기가 있어요. 본문은 여호수아 6장 2절에서 7절, 20절에서 21절 말씀인데요. 이 여리고 성을 점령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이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이 본문을 천천히 읽어보고 본문 말씀을 읽은 후 내용을 묵상하면서 적어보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이 있다면 여기 미션 3에 기도 제목을 적어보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여기 성경 이야기와 또 한 주 먼저 말씀을 읽어본 다음에 혹시 궁금한 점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질문 있어요 란에다가 적어보시고 선생님께 여쭤보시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 모든 활동을 다 마무리한 후에는 체크하기에 동그라미나 X 표시를 하고 나중에 체크리스트에 다 한 친구들은 스티커를 붙이고 선생님께 확인을 받으시면 돼요.
우리 친구들 공과활동 다 잘 마쳤지요? 우리 함께 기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감사해요. 여호수아와 같이 하나님께 가까이, 더 가까이 가기 위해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기로 다짐했어요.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실천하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